자, 송다인 씨, 본인의 팬덤에서 최초가 되게 많다고요.
추워서 옷 입고 가야 돼, 우리. 포니야, 갈까?
네, 아무래도 이제 저희 이제 여자 가수들이 또 먼저 나왔었기 때문에 어떤 팬덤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뭘 만, 문화를 만들면 다른 타카프에서 어, 저희가 만들었던 게 깃발 무대 큰 깃발 있잖아요.
산책 갈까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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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산책 가고 싶어? 어, 그렇게 가고 싶어. 어, 어, 그랬죠?
그것도 이제 행사할 때 이럴 때 막 만드셔가지고
빨리 가. 빨리 가.
저희는 깃발 대형 깃발 막 엄청 크게 해가지고 깃발 던져주시고 안무팀도 이렇게 만들어서 콘서트 행사하기 전에 이제 광장장님께서 모이셔서 저희들 스태프하고 이렇게 안무를
응. 알았죠. 아유. 아우, 신경질 나. 아우, 신경질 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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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경질 나. 빨리 가고 싶어.
오신 이제
산책을 며칠 못 나갔더니 스트레스야. 알았어. 산책 가자. 가자. 근데 옷 좀 입고 가야 돼.
또 이제 각 지역에 이제 또 지역장님들이 또 계시고
추워. 포니 발 시려워서 옷 입고 가야 돼.
네, 지부장님들이 지역장님들이 계세요.
너 옷 입는 거 싫어하잖아.
네.
가자. <laughs>
네, 조직적으로 다 이렇게 다 이렇게 있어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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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디 한 지역에서 행사를 하면 그쪽 지역장님이 이제 스태프분들이랑 준비를 해서 회원분들이 이제 다 같이 이렇게 네.
어, 맞아, 맞아. 전체적으로 아,
네, 지역별로 이렇게.
팬들의 그 서포터즈 수준이 뭐 굉장히 체계적이라고요.
행사를 가면 그 행사장에 어, 주차를 어디에 해야 되는지,
응.
이리 와, 옷 입어야지.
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동선을 다 파악해서 다 미리 보내주세요, 매니저님한테. 그래서 이제 사진 찍어서 그림 그려서 미리 이제 체크를 하고 갈 수 있는 거죠.
이리 와, 옷 입어야 돼. 추워서 안 돼.
이제 팬카페에서 그 경호팀을 또 만들었어요.
진짜?
왜냐면 그 경호원분들이 없는 곳도 많아요.
입고 가자. 산책 가자. 빨리 와.
행사를 뭐 이렇게 가면 지역마다 가면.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또 아,
빨리 와. 산책 가게. 춥잖아.
그래서 이제 여자분들이 화장실 갈 때는 여자 경호원분들이 이렇게 또 화장실을
엄마 옷 갈아입고 올게.
네, 이제 경호 경호 스텝을 또 뽑았어요.